국뽕투어 구독, 꾹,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국뽕투어 여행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청주시에 있는 최명길 선생의 묘소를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어, 최명길 선생이 어떤 업적이 있는지 또 그의 묘소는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앞에 있는 곳이 바로 최명길 선생의 묘소인데요. 네, 먼저 최명길 선생에 대해 알아봐야 하겠죠. 최명길 선생은 이제 영화 남한산성 보셨나요? 남한산성에서 어, 주인공인 이병헌이 역할을 맡은 그 인물이 최명길입니다. 어, 남한산성은 그러니까 병자호란 때 인물이겠죠? 여기 앞에 있는 비가 최명길 선생의 신도비라고 합니다. 청주 최명길 신도비, 예, 충청북도 유형문화재 제오십구 호입니다. 신도비는 전체 높이 사 점 이 미터로 숙종 이십팔 년에 세워졌고 천구백칠십구 년에 비각을 세웠다. 비문을 지은 이는 서계 박세당이고 전은 손자 최석정, 서는 증손 최창대가 썼다. 최명길은 인조 때 문신으로 양명학자이다. 자는 자겸, 호는 지천, 시호는 문충이며 본관은 전주이다. 선조 삼십팔 년 문과에 급제하였다. 병자호란 때 청과 화의를 맺을 것을 주장하여 항복문서를 초안했다. 이듬해 우의정을 거쳐 좌의정, 영의정을 지내며 척화신의 귀환을 교섭하는 등 국정을 안정시켰다. 문장과 글씨에도 뛰어났으며 저서에는 지천집이 있다. 네, 바로 최명길은 이제 청나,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이제 항복 문서를 작성한 인물, 인물입니다. 어, 그 당시에 이제 조선이 어, 청나라와 끝까지 싸울 것을 주장하는 이제 한, 한 파와 또 이제 화, 이제 항복을 하고 이제 전쟁을 멈추, 멈춰야 한다는 그런 파를, 파로 나뉘었었는데, 최명길은 이제 전쟁을 멈추고 항복을 하고 이제 좀 약간 굴욕적이긴 하지만 그렇게 하자는 파, 쪽이었습니다. 네, 영화 남한산성에서 보면 이제 그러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신도비를 지나서 이제 앞에 묘소가 있는데요. 저 앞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최명길이라는 인물은 저도 솔직히 영화를 통해서 알 수, 알아, 알게 된 인물이어서 그렇게 막 교과서에 나오고 그렇게 유명한 인물은 아니지만, 이렇게 조선시대 때 좌의정과 영의정을 지냈던, 어, 학자입니다.
네, 여기 앞에 최명길 선생의 묘소가 있고요. 여기 이제 비석과 이제 문인석이라고 하죠. 세워져 있습니다. 어, 지금 총 무덤이 세 개 있는데, 어, 사전에 알아봤는데 하나는 최명길 선생이시고, 이제 두 개의 무덤은 부인의 무덤이라고 합니다. 네, 청주 최명길 묘소도 충청북도 기념물 제육십팔 호라고 합니다. 조선 중기의 문신인 최, 지천 최명길의 묘소이다. 묘소는 품자장으로 중앙에 호석을 두른 묘가 선생의 묘이고, 서쪽은 첫 번째 부인 인동장씨, 동쪽은 두 번째 부인 양천 허씨의 묘이다. 최명길의 묘소 앞에는 상석, 묘표, 망주석, 문인석이 갖추어져 있다. 네, 가운데 여기 안쪽에 보면 네, 가운데 무덤이 하나 또 있어요. 그 무덤이 최명길 선생의 무덤이고, 이제 서쪽이 동쪽이 이제 서쪽이 첫째 부인, 동쪽이 둘째 부인의 무덤이고요. 네, 방금 말했다시피 문인석하고 비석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무덤을 누가 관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문화재 관련 또는 뭐 최명길 선생의 후손들이 관리하고 있겠죠. 여기 되게 산이 묘, 묘비 앞이어서 이제 사람들이 하나도 없고, 어, 어떻게 보면 시, 어, 한적한 시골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명길 선생의 묘비와 묘소와 앞에 신도비를 봤는데요. 이렇게 두 군데, 두 개의 이렇게 관련된 인물의 기념물과 유형문화재가 있었고요. 어, 다른, 이제 다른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오랜만에 이렇게 왔는데 짧게 끝나서 아쉽고요. 어, 이렇게 날씨가 정말 따뜻하고 이제 여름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환절기이다 보니까 건강에 항상 조심하시고, 어, 여기 영화 남한산성을 통해서 최명길 선생의 업적 또는 어떤 인물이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